음.
Five, four, three, two, one.
킬세상까지는 부캐로 잡을 만한 느낌이 있었는데 얘는 근딜로 하면 좀 짜증나겠다. 근딜이 명백하게 해줘야 될 무빙이 원딜이랑 달라가지고 조금 짜증날 듯.
영화 돌아와야 되잖아.
헷갈릴 수 있는 여지가 좀 많죠. 대표적으로
바다.
화신 때, 그래서 내가 화신을 되게 무서워했거든. 진기로 할 때. 화신이 근딜이 피하기 훨씬 힘들잖아. 뭐, 내가 진기로 할 때 뭐 냥꾼이나 조드 같은 경우는 원딜이랑 똑같으니까 뭐 긴장도 안 하고 뭐 대충 했는데
이런 거 못한다. 이동할 준비.
저쪽 멀리 있어요. 하늘 봐.
이거 하셨네.
피하세요.
다 쓸 거예요. 이동할 준비. 네. 진도방 배달.
바닥 피하세요.
해줘야 돼. 말해놨어. 진도방 이중차 후손 나오네. 이동하고. 이거 위험하게 건변해 그냥 위험하면. 넘어갈게요.
이거 뒷, 역병도 들어올 거예요.
네. 아, 블러드 일찍 했는데도 들어온 거야. 씨, 이렇게 된 거야. 아, 씨.
뭐 버프는 안 들어왔나? 역병 들어오면 무조건. 아,
왜 안 들어와? 안 들어와, 안 들어와.
아 이거 그전 역병이네? 요번에 시, 꼬일 거예요.
네.
대기. <clears throat> 시선 먼저, 아니 폭탄 먼저고 시선 오늘 거예요. 탱커 빠지시고 원딜 상계 준비하시고 상계. 폭탄 들어오고 가만히 있어.
Four, three, two, one.
아니 블러드를 찍혔는데 가만히 있어. 아직 시선 안 들어왔어.
기다려, 기다려.
이제, 이제 움직여요.
갑시다. 나와야지, 누구야. 바로 가야 돼. 바로 수중에 바로 가야 돼. 넣어놨어.
삼, 이, 일 터져요.
수창님은 그냥 살았네. 나이스.
탱에 잘 붙어있어요. 중첩 있으신 분들은. 분출.
삼, 이, 일, 영.
이.
다음엔 주축이니까 준비해 놓으시고
Four,
폭탄 들어가요.
two, one.
주축 신기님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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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넣으셔도 돼요.
두 번 났어요.
주축 들어가고 넣으셨고
핑 걸릴 거예요, 이제. 손님은 그냥 살아요. 핑한테 붙어있고.
삼, 이, 일, 영. 상계 준비하시고 상계가 약간 늦어요. 이제 상계 준비하세요.
뭉치세요.
윤희한테 붙어있어요.
갠생기 써요. 밖에 있으면. 어차피 딜이 부족할 일은 없으니까 살기만 해봐요. 폭탄 들어가고 자살하는 폭탄이에요.
Two, one.
폭탄 들어가요. 신기님
양주 죽어요, 이거.
이, 일 터져요.
탱 살려, 보기 살려, 보기, 보기, 보기.
고개만 돌리고 일 퍼센트만 넘어가면 되거든요. 일단 살, 살, 살기만 하면 돼요. phase 넘어갈 거예요. phase 넘어갈 거예요. 네, 잘하셨어요.
음.
아니 블러드를 십 초나 늦게 켰는데 이게 말이 돼 이게?
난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끊어놓고 끊어먹어. 음. 블러드를 안, 안 키자고? <laughs> 그건 너무 심한 것 같고. 아니, 사실 그런 거, 그런 거 어떻게 보면 사소한 거고, 지금 솔직히 삼성고 때 잘 하냐 못하냐 다성고 딱 두 번이잖아요, 위기가. 그게 중요한 거라 사실. 앞에 건 좀 사소하고. 아 근데 일 패, 일, 이 패 너무 늦게 넘어가면 블러드가 늦게 오고 마지막에 그건 좀 있어갖고 약간 중요하긴 해요. 그러니까 사 분 이십 초 정도에 넘어가줘야지 깔끔하게 옹호줄 끝나고 그다음 블러드 오고 뭐 이렇게 되는 거라서.
내부 들어가시는 분들 저번에 구슬 좀 덜 드시던데 잘 드셔주세요. 혹시라도 죽으면 되게 중요한 거예요.
네, 우리는 칠십까지 먹던데 많이 죽으면 칠십, 팔십까지 먹던데 거의 먹는 거 자체는.
아니 그게 슈페님이 중간에 멍 때려가지고 구슬이 약간 밀렸는데 어쨌든 그런 상황 없게.
두 명,
네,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거 생각보다. 샤 가는 길에 하나 증강 드시고 영약 시간 한번 체크해보세요. 전 거의 다 끝나고 지금 먹었거든요. 도발 한번 하시고 차단해. 안 날아올 거예요. 사이에 끼세요. 사이에 끼세요. 사이에. 날아가면 그 위로 올라갈 준비. 올라가시고 상계할 때 구슬 보면서 상계 준비해주세요. 상계.
물약 드시고, 모듈 나왔어요.
또 처리하세요.
블레님 조심. 보통부터 와요, 이거.
모듈 나오시고, 상고 오 초 전, 자리 잡으시고, 삼, 이, 일, 상고 들어와요. 양계 혼자.
양계님 필요하다. 필요 없어.
피 없으면 그냥 생선 드셔도 돼요. 점점. 두 번째 모듈 삼 초 전, 삼, 이, 일, 치시고. 물약 안 드셔도 되죠. 물약 드시고. 공포 가만히 있어라 그랬지. 모듈 나와요. 한 개 준비하시고. 한 개. 아직. 이거 근딜이랑 원딜이랑 약간 달라요. 생기면 올라가세요. 정확히는. 생기면 올라가. 생겼고 올라가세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와서 비벼요. 이, 일, 도발. 안 드시고. 삼 번째 유도할 거니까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모듈 나와요.
아.
또 처리하세요.
먼저 죽어요, 이번에.
모듈 나오세요. 그리딜.
도발, 도발, 도발! 도발!
괜찮아. 디버프가 들어가긴 했는데 일단 괜찮아. 나 생기, 안 날아올 거예요.
아, 쿨이에요.
탱커님 나중에 죽어, 탱커님 일단 나중에 죽어요, 탱커님.
나 생기면 올라가세요. 생겼고 올라가세요. 안 날아오고 요번에 무적상계 준비. 사이 끼시고 무적상계 준비. 주축도 쓰기로 했죠. 상계하면서 무적상계.
들어가요, 바로 붙어요.
모듈 나올 거예요.
아무, 아무, 아무도 안 걸렸어, 게이트.
성고 다시 폈어.
처리하세요.
모듈 딜. <clears throat>
나중에 죽어요, 탱커님, 이번에.
네. 터지면 말해주세요.
모듈 나오세요. 오고통 아직. 오고통 들어올 거예요.
줄 잘 드셔주시고. 고통 들어올 거예요.
보통 와요.
속사는 킵해 놓을게요. 칠 고통 들어올 거고 상계 준비하시고, 칠 고통 맞고 상계 준비하세요.
평온이에요, 맞고 평온.
상계 준비. 상계 했다가 중무적.
피하고 바로 바로 공포에 붙어요.
오케이, 이거 잡을 try야.
가만히 있어요. 그냥 두 번 가만히 있어요. 풀지 마. 가만히 있어. 그냥 가만히 있어.
써 눌렀어. 모듈 딜 하시고
살려요. 살려. 무식 무조건 살려. 무조건 무조건 살려야 돼. 양조 죽어요 이번에. 준비.
물약 드세요.
특분 무식님한테 넣어놔요.
모듈 나오세요.
준비.
일로 지나가요.
무식님한테 스턴 넣어놔요.
블러드 올리시고
블러드 올리고 살려요 다. 두 개 풀릴 거예요. 오속이랑 다 준비하시고 제 집이랑.
갱생기 준비하세요. 이번에 위험해.
하나 더 풀려요. 준비. 하나 풀렸다 이거. 풀렸어 지금 두 번째 풀렸어. 두 번째 거. 살려야 돼 어떻게든. 쥐어짜.
구고통, 요, 요 고통이 제일 위험해. 구고통. 여차하면 생선 먹어요.
쥐어짜 쥐어짜.
피 없으면.
나 생선 먹어 생선 먹어.
됐어. 십고통. 요건 안정적이야. 괜찮아.
상계할 준비.
요번에 마지막 상계 하면서 선고 들어올 거예요.
최소 최소 좀 올려놔요. 최소
마지막 상계. 크게 상계, 크게.
상기하세요.
다시 붙으시고 선고 걸릴 거야.
안
선고 들어와.
선고 살려.
죽을게요.
살리기만 해.
엠쿠스스 베이프 엠쿠스스 베이프 엠쿠스스 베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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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쿠
이거 삼 퍼센트 남았거든. 무조건 잡아.
안 죽을게요.
엠쿠 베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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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프. 됐어 잡았어.
여차, 다, 이너 다 써. 이거 무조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잡았어.
아유 퇴근이다.
아, 아, 딜, 딜 엄청 올랐어, 진짜.
해피 해피레이드.
모넌하러 간다.
아 진짜 씨.
아, 막 손이 떨리네. 아, 뭐야, 이거. 안 돼!
재집결.
왜, 왜 그러십니까?
죽었어.
설마 주사위를 취소하는 거 아니겠지?
아니, 아니, 죽었어, 죽었어.